지금 뭐 물이 뽀글뽀글 빠글빠글 끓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뭐 화면에 보이는 게 대추, 그리고 이게 뭐 버섯, 일종의 자연 버섯 같은데, 이게 뭐 또 능이, 냄새가 뽀글뽀글 나서 방에 앉아 있다가 지금 나와서 거기다 이제 마늘, 양파, 능이가 뭐 상당히 많이 들어갔네요. 지금 뭐 대추도 고은 고향에서 왕대추, 그거에 지금 들어가서 한 20개 들어가고, 능이가 한 제가 보기에는 못 들어가서도 한 6, 7꼬다리 들어간 것 같습니다. 벌써 물이 이렇게 시커멓게 능이에 지금 물이 우러나서 시커멓게 지금 변질되고 있어요. 방에 누워 있는데 냄새가 그냥 확 나더라고요. 그랬더니 뭔가 해서 나와봤더니 제 느낌으로는 지금 닭 백숙을 지금 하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요즘은 어떤 음식을 하든 간에 느끼하고 밍밍하면 뭐 그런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청양고추가 살짝 들어가서 어딘지 모르게 매콤하면서 좀 아싸란 맛이 있죠. 깔끔한 맛. 그런 맛이 나야 어떤 음식이든지 요새는 대세인 것 같아요. 참 이게 라면을 끓여 먹어도 청양고추 하나 탁 집어넣고 끓이면은 그 라면 맛이 시원함이 매콤함과 함께 입맛이 한결 살아나는 것 같아요. 이게 발을 보니까 닭이네요. 오리는 아니고, 오리는 이 발을 보면 물갈퀴가 있는데, 물갈퀴 비슷한 게 있는데, 이게 오리인가요? 이게 오리예요, 닭이에요?
닭이에요.
<laughs> 닭이랍니다. 이거 큰일 났네요. 이게 저는 이게 물갈퀴인 줄 알았어요. 오리가 물갈퀴가 있어가지고 닭하고 오리하고 이렇게 그냥 잡아놓으면 어떤 건지를 잘 몰라요. 근데 닭발을 딱 보고선 물갈퀴구나, 알았죠. 지금 뭐 초복도 아직 멀었고, 한참 더운 여름도 이제 시작된 것도 아닌데 오늘 또 뭔 일이 있나 봐요. 닭도 싱싱한 놈으로 다 잡아서 지금 뭐 그냥 지금 들어갈 준비를 목욕 재배를 하고 들어갈 준비를 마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나이 드신 분들은 이 날개를 또 엄청 좋아해요. 그 날개를 왜 좋아하느냐? 푸덕푸덕 거려 가지고 뭐 속설에는 뭐 날개 먹으면 뭐 바람 난다 못 먹게 하는 그런 것도 있는데 그건 아니고 날개살이 뭐 부드럽고 맛있으니까 이제 좀 다른 데 비해서 얇고 간도 잘 들어가고 하니까 맛있어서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좋아하죠. 그리고 요 <coughs> 닭다리가 이게 진짜 좋은 거예요. 허리 아프시고 어디 뼈 다치시고 하신 분들은 이 닭다리 툭 보면 완전히 무슨 뭐 저 그냥 애기 나와가지고 엉겨가지고 무슨 묵처럼 막 그렇게 되는데 그게 콜레스테롤 해가지고 뼈에 그게 그렇게 좋은 거예요. 이런 거는 진짜 웃으라고 푹 삶아서 허리 안 좋으신 분들 그렇게 해서 잡수시면 뭐 진짜 너무너무 좋죠. 근데 이제 사람들이 어디가 안 좋으면 그냥 그거 먹으면 뭐 좋아지는 줄 알고 그렇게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물론 뭐 좋은 약재를 먹어서 좋아지는 경우도 있죠. 그렇지만 거기에 제 생각으로는 운동을 병행해 줘야지만이 그 효과를 보고 빨리 뭐 좋아지는 거예요. 사람들은 뭐 약만 먹으면 뭐 몸이 좋아지는 줄 알고 착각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 약은 몸에 어떤 기 그런 거를 잡아주는 역할을 하면서 사람이 많이 움직이고 운동으로 인해서 그거를 이제 받아들여야 몸이 진짜 좋아지는 거예요. 이거는 뭐 잡채하는 건가요? 느낌이?
네.
이건 잡채. 옆에 또 이렇게 잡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작년에 제가 산에서 채취한 버섯이 지금 투하되고 있는 것 같은데 참 애꼈다가 이제 와이프가 요긴하게 사계절 중에서 한여름이 됐던 봄이 됐던 겨울 내내 사계절 내내 자연버섯 떨어지지 않게 참 잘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표고버섯이래요. 표고버섯도 뭐 산에서 이렇게 따온 게 있는데 뭐 자연버섯인지는 모르겠고 아니면 자연에서 재배하는 걸 사온 건지 <laughs> 그것까지는 물어보지 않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닭발은 이거 진짜 아이들도 그렇고 뭐 특히 연세 드신 분들 돼지족발, 제가 알기로는 소족발보다 소꼬리보다 더 좋은 게 이 돼지족, 닭발, 그렇게 알고 있어요. 물론 또 서민이 사 먹기도 저렴하고 쉽게 또 접할 수 있는 거죠. 요새 뭐 서민 뭐 갑부 그런 건 따지는 그런 세상은 아니지만 그냥 표현을 하자면 좀 제가 표현이 잘못됐는지 모르겠지만 좀 저렴한 가격으로 좀 우리가 쉽게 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좀 닭발하고 그런 거는 식단에도 마트에서 이제 뼈 발라서 이런 거 판매를 많이 하니까 매콤하게 해서 많이 잡수시면 그냥 건강에 도움되는 그런 것들이에요. 나중에 제가 자연에 나가면 많이는 몰라도 또 일반 뭐 산이나 들에 그런데 이제 보면은 남들이 흔히 하는 말로 잡초나 이제 그런 게 많은데, 그런 데 가면 거의 뭐 우리 사람이 먹어도 좋은 그런 식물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사람들은 그냥 눈으로 보고 즐기고 거기서 끝나고 잡초려니 아무런 생각 없이 그렇게 보는 경우가 엄청 많은데, 어떻게 보면 자연에 나는 자연인이다. 그런데 보시면 진짜 뭐 몸이 안 좋아서 거의 뭐 자연 생활을 하시는 분들이 제가 볼 때 한 80% 90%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다 진짜 자연 생활을 하면서 많이 움직이고 운동과 좋은 약초 그런 게 병행이 되면서 몸이 엄청 좋아지는 걸 많이 봐요. 그래서 우리도 너무 뭐 직장 생활하면서 월급쟁이 생활하고 있지만 너무 월급에 치중되어서 직장 생활, 집에 와서 먹고 좀 애들하고 얘기 좀 하고 TV 좀 보고 자고 그런 생활이 반복되기보다는 시간 내서 자연도 좀 가고 낚시도 좀 가고, 지금 시금치도 들어가서 이렇게 살짝 숨이 절반 정도 죽을 정도로 이렇게 볶아주죠. 볶아주면은 시금치에 푸른 빛이 아주 유독 강하게 나옵니다.
이건 뭐 제 손이에요. <laughs> 그리고 면은 물에 불려서 이제 또 여기 넣어가지고 한번 또 살짝 볶아서 그렇게 하면 완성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와이프는 서방이 뭐 하나 촬영하면 옆에서 이상하게 참 마음에 조금만 안 들으면 그냥 그거 그냥 톡톡 쏘는 그런 저 뭐가 있어가지고 어떨 때는 촬영하면서도 좀 당혹스러워요. 부침개도 조금 또 하려고 더운데 또 와이프가 이렇게 또 반죽을 열심히 또 그냥 하고 있습니다. 뭐 어떤 반죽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 호박전, 고구마전 살짝 하지 않을까 한번 짐작을 해봅니다. 조금 전에 제가 짐작했던 호박 고구마전이 아주 빗나갔습니다. 부추. <laughs> 부추를 넣고 <clears throat> 보양식이죠. 부추, 봄부추는 뭐 사위도 안 준다, 그런 말이 있는데, 부추도 뭐 시골에서 조선 부추라 그래서 작은 거. 지금은 뭐 부추가 무슨 벼처럼 그렇게 막 크게 나와서 막 그걸 칼로 뚝뚝 잘라서 그렇게 하니까 맛도 없고, 부추가 무슨 뭐 잎이 어마어마하게 넓어가지고, 요새 뭐 식당 같은 데 나오는 부추 보면 뭐 영양가는 어떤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너무 부추가 막 그 시골에 가면 모내기 하고선 벼가 한참 커서 이제 꽃이 피고 벼가 영글기 시작할 때 그 무렵 부추처럼 그때처럼 그렇게 막 크게 나와서 좀 먹기가 좀 그래요. 이렇게 파도 쫑쫑쫑쫑 쓸어서 이렇게 놓고 해서 당근도 좀 색깔 이쁘게 또 하느라고 영양가도 있지만 또 멋을 내기 위해서 당근도 뿔긋뿔긋하게, 청양고추도 짝짝짝짝짝 짧게 썰어서 약간 또 매콤한 맛 그렇게 해서 지금 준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아까 저 완전히 남들이 하는 말로 이게 보약물 끓듯이 이렇게 지금 뭐 끓이고 있어요. 뭐 지금은 아까보다도 물이 농도가 또 더 검해져 가지고 지금 팔팔 끓고 있습니다. 아이고, 능이 보세요, 능이. 이게 작년 가을에 채취해온 능이인데, 모르겠어요. 저는 한번 따오면 와이프가 어떻게 해서 관리를 하는지, 뭐 얼마를 두고 먹는 건지, 그냥 따다 주면 따다 주는 걸로 끝나기 때문에 이렇게 또 뒤늦게 그렇게 해주는 걸 모르고 있습니다. 지금 끓는 물에 당면을 투하해서 당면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당면은 아직 끓는 물에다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끓는 물을 살짝 숨을 죽인 물에다가 이렇게 투하를 해서 당면이 녹아서 부들부들해질 때까지 살짝 담갔다가 꺼내죠. 요즘은 식당 같은 데 가면 면이 뭐 사각형이거나 아니면 칼국수처럼 그래 넓적한 면이 많죠. 이거는 옛날 면이라 가지고 요새는 이런 당면 찾기가 힘들어요. 당면은 감자전이나 고구마 그런 저기 그걸 삭훈 저기로 다 만든 거예요. 전분 같은 걸로. 전분이라 하면 지금 뭐 잘 모르신 분이 꽤 많으실 거예요. 전분은 다른 게 아니라 감자를 쉽게 얘기해서 어떤 큰 그릇에 그거를 상하게 썩은다 그러죠. 그러면은 껍데기 말고 거기에 이제 속에 있던 게 이제 상하면서 가루가 나와요. 그러면은 이제 그거를 나중에 이제 껍데기하고 다 골라내고 그 건더기 차분하게 하고 걸러낸 게 전분이에요. 지금 뭐 몇 가지 준비를 하고 있는데 이따가 이제 닭을 투하해서 요리가 끝난 다음에 상에다가 한번 올리는 모습까지 그렇게 촬영만 하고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 전복이 지금 투하가 됐고 닭이 지금 날라 들어갑니다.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라, 아 뜨거. 하여튼간 좋은 영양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제 한 또 3, 40분 정도 팔팔 끓여서 이따가 상에 깔끔하게 내놓은 모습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잡채가 이제 마무리 돼가고 있습니다. 양념을 해서 깨소금 좀 뿌리고 이제 지금 버무려서 마무리가 돼서 이제 상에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요리가 얼추 이제 마무리 단계 접어드는 것 같습니다. 와이프가 이 음식을 하기 위해서 제가 옆에서 지켜보니까 한 4시간 가까이 꼬박 서서 지금 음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이거 죽이 팔팔 끓고 있고, 백숙을 먹을 때 좀 밋밋한 그런 맛을 좀 변화해줄 그런 이게 찌개, 돼지고기 찌개 해가지고 칼칼하게 그렇게 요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따가 상을 차리는 그런 모습으로 영상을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이게 수국이죠, 수국. 참 이쁘죠? 눈으로만 예쁘게 봐주세요. 진짜 이뻐요. 아주 이뻐요. 이게 참 집안에 수국 한 그루씩 해놓으면 참 꽃이 오래가고 이쁘고 집도 좀 새롭게 화사하게 보일 것 같아요. 느닷없이 음식 촬영하다가 왜 갑자기 수국을 찍냐 하면 아까 자연인 얘기도 좀 다뤘고, 그래서 자연에는 모든 식물이 꽃이 피고 열매를 맺고 번식을 하죠. 이 수국에도 꽃으로 사람에게 기쁨을 주고 환상적인 멋있음을 주지만은 이 수국도 약재 그쪽으로 다 또 좋은 곳이 있어요. 그래서 힐링 겸 해서 이렇게 잠시 수국꽃을 담아 봅니다. 지금 요리를 다 해서 지금 닭을 들어 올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다 해서 이렇게 내놨는데, 요거에 이제 능이하고 전복 몇 개 해서 좀 한번 올려놓는 모습을 더 찍어 보겠습니다.
오늘이 마지막이야.
이제 지금부터 맛있게 시식을 하겠습니다. 요리가 다 돼서 이렇게 올라왔고, 능이도 이렇게 있고,
아니.
전복이 이렇게 있습니다. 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상당히 감사합니다.